사봐뜸! 오늘의 사바템은 해태에서 나온 자가비 대파 로메스코 맛입니다. 편의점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 1,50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제일 눈에 띄는 거는 누가 봐도 대파예요.
포장지인데요.
그리고 여기 앞에 보면은 조금 조그만하게 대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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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파, 그 공기가 역시나 많이 들어있어요. 건강한 향기가 나요. 대파의 매운 향이 그렇게 톡 쏘지는 않네요.
그렇다고 안 나는 건 아니에요, 여러분. 보이시나요?
과자를 먹으려면 손이 저 안으로 들어가야 돼.
딱 요 정도 들어있습니다. 양은 조금 아쉽죠?
파맛첵스에 이어서 또 다른 파맛이 나온 건데 제발 맛있었으면 좋겠어요. 밖에 그 시즈닝이 뿌려져 있는 게 눈에 보여요.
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?
되게 바삭바삭하면서 잘 씹히고 구운 대파 맛이 엄청 많이 난다기보다는 아무래도 소스 맛이 더 강한 것 같아요.
조금 아쉽다.
오늘의 뜸은 파맛 과자지만 파맛첵스를 이길 수는 없었뜸!